여러분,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 천둥번개는 제 뱃속에서 지금 치고 있고요. 비는 내리고 있고 천둥번개는 제 뱃속에서 치고 있고, 이 날파리, 초파리 같은 것들이 텃세 부리고 배에서 폭우가 쏟아지기 직전입니다. 만약에 조금이라도 지렸을 때 세상이 날 버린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기 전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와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름 휴가철을 맞이하여 영덕 쪽에 있는 작은 저수지에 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울진에 위치한 이제 삼율 저수지라고 하는데, 보시다시피 물이 다 뒤집혀졌습니다. 집에 있기 너무 지루해서 짜치라도 손맛 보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지그헤드로 가보겠습니다. 이씨, 한 마리로 나와줄라나 모르겠네. 물이 다 뒤집혀갖고 이게 원래라면 이 장화신고 저거는 직벽까지 가려고 했는데 밑에가 안 보이니까 무섭네요. 먹은 거야? 아, 그래. 일단 입질은 오네요. 최근에 이제 제가 장마 기간 때문에 배스 낚시를 못 갔어요. 그래도 생뚱맞게 이제 카트를, 아니다, 아니다, 포트리스 영상을 두 개 올렸는데 제가 하는 유일한 게임 중 하나입니다. 배스 낚시는 계속 할 테니까 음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. 야, 첫 번째 배스입니다. 진짜 조그맣다. 왔다. 이야, 수초가만 안 된다, 이씨. 두 번째 녀석입니다. 일단 배스 생명체는 확인했는데 그래도 삼 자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그래도 이십 이상은 넘겼으면 좋겠네. 여기는 제가 한 올해 봄, 봄쯤인가 벨리를 한번 뛰어봤는데 그때가 물이 너무 없었어요. 그래서 평균 수심이 일 미터? 어, 저쪽에 도로 쪽에 가면 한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왔다.
자, 세 번째 배스입니다. 제 방 쪽이 더 가까우니까 여기를 먼저 들렀습니다. 좀만 더 해보고 계속 이런 사이즈만 나온다 이러면 상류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방송 킨 거라 아, 좀 어색하긴 하네요. 여기 입질 아니잖아, 이거 미끌림이잖아, 씨. 미끌림이 심한 관계로 케이티엑스 리그로 가보겠습니다. 어서. 자, 네 번째 배스입니다. 때깔은 진짜 하얗다. 미끼 새거 있는데 한 방에 날아가 버리노. 요 안에 있을 것 같아. 먹은 거니? 끌고 가죠. 아, 분명히 여기 사자도 있는데 삼자도 있고. 제가 작년에 가을에 와갖고 저기서 사자를 몇 마리 잡았거든요. 도로가 쪽으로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여기 공사 때문에 지금 못 지나간데 여기도 아쿠아리움이죠. Yes. 아이씨, 이런 거만. 자, 저는 지금 상류로 와 있습니다. 뭐 초파리야 뭐야? 여러분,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 천둥번개는 제 뱃속에서 지금 치고 있고요. 비는 내리고 있고 천둥번개는 제 뱃속에서 치고 있고, 이 날파리, 초파리 같은 것들이 텃세 부리고 있...
와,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. 마지막 캐스팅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뭐 비 오는 것까지야 뭐 이 정도 비는 감당이 되는데 우위 없어도 지금 배에서 폭우가 쏟아지기 직전입니다. 만약에 조금이라도 지렸을 때 세상이 날 버린 것 같고 이런 느낌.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기 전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와, 일단 스테이 낚시에 집중이 안 되는 관계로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장마 기간에 조과도 좋지 않고 일단 폭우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 뭐 낚시도 좋지만 안전한 낚시가 제일 좋겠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 삼율 저수지, 울진에 있는 삼율 저수지에 와서 지금 몇 시야? 한 시간 반 정도를 했는데 여섯 마리 나왔어요. 열 마리 채우고 가려는데 배에서 폭우가 쏟아, 쏟아지기 직전이라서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조만간 업로드 합니다. 감사합니다.